항생제의 남용에 대해서는 꽤 오랫동안 캠페인이 있었고 매스컴에서도 1980년대부터도 굉장히 많이 이슈가 되고 논란이 되고 말들이 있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항생제 남용 그리고 뭐 superbug 이런 식으로 나오는 말들을 다들 들어봤지만 여기에 대해서 계속 문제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것에 대한 예를 한번 들어보면서 그 문제점에 대해서 살짝 리뷰를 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뭐 작년에도 이제 항생제의 남용에 대해서 방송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오늘 다시 거기에 대해서 한번 말을 하려고 합니다. 이제 겨울이 다가오기 시작하면서 이제 감기 환자가 몰려들 상황인데요. 벌써 이제 한두 분 감기가 걸리셔서 오시면서 이제 항생제 이야기가 또 다시 되고 있어서 우리가 새롭지 않지만 계속 리마인드를 하고 교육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오늘도 이 방송을 합니다. 항생제의 남용은 뭐 한국에서도 엄청나게 떠들었었고 미국에서도 떠들었었고 그것을 뭐 미국에서는 superbug의 탄생 뭐 하면서 항생제가 안 듣는 그런 감염들에 대해서 심각히 다루고 있었는데요. 그래도 환자분들은 지금 당장 기침하고 열나고 하면은 나는 항생제를 먹어야 되겠다 하고 이제 이런 항생제를 찾으시는데요. 오늘 제 병원을 찾으신 환자 한 분이 그 케이스가 있어서 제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지적을 해야 될 것 같아서 방송을 합니다. 이분이 그 3일 전부터 이제 금요일부터 기침을 해서 열은 없었지만 기침을 해서 월요일 날 3일 후 이제 내원을 하신 환자분이신데요. 그래서 제가 이제 목을 보고 진찰을 해보니까 뭐 간단한 그냥 감기, 바이러스성 감기네요. 그래서 항생제를 안 먹어도 되겠네요 하고 이제 소염제나 뭐 기침약 정도로 치료를 하시면 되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환자분께서 머뭇머뭇 하더니 벌써 항생제 먹었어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3일 전부터 먹었대요. 그래서 그럼 어느 의사를 봤는데 항생제를 3일 전부터 줬냐고 하니까 다른 의사를 본 게 아니라 예전에 먹던 방광염 약 항생제가 있어서 그것을 먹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자, 여기에 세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그분이 항생제가 남아있다는 것이 문제죠. 항생제가 남아있다는 것은 예전에 방광염으로 항생제를 처방을 했는데 그러면 그것이 5일이나 7일이나 10일이나 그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요만큼의 기간으로 항생제를 처방을 하는데 이만큼을 먹어야 되는데 반만 먹었다면 나중에 그거를 더 먹기 위해서 남겨놓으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아니면 하루 이틀 먹다 보니까 나아서 안 먹는 분, 그러면 뭐 7일을 처방을 받았는데 이틀만 먹고 나머지 이제 해서 남아있어서 먹었다, 이렇게 되는데요. 그러면 문제가 어떻게 되냐면 하루 이틀 먹어서 균이 대부분 99%가 죽었다 하면 1%가 남아있는데 그 1%의 균이 마저 다 죽였어야 되는데 항생제가 도중에 갑작스레 끊기니까 거의 죽으려고 하던 박테리아가 항생제가 안 옴으로써 살아남게 됩니다. 그러면 그렇게 죽으려고 했다가 살아남는 세균은 그 다음에 항생제가 올 때는 그 항생제에 대해 내성이 생기게 됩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7일을 먹으라고 했는데 이틀 3일만 먹었다 하면 결과적으로 거기서 그 항생제의 내성이 될 수 있는 균들만 살아남게 해서 키우는 결과가 되게 됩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이런 일이 반복이 되면서 몇 번이 반복이 되면 그러면 내성이 생기고, 그리고 또다시 그러면 안 되니까 또 다른 항생제로 주고, 그럼 그 항생제도 몇 번 하다가 또 안 되고, 그리고 또다시 다른 항생제 주고, 서너 번 이렇게 하다 보면 아무것도 항생제가 듣는 항생제가 없게 되죠. 물론 이런 일들이 30대, 40대, 50대에 일어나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런 분들이 항생제를 그만큼 많이 드실 상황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러지만 결과적으로 문제가 어떻게 되냐면 70대 정도가 됐을 때는 벌써 항생제를 수십 차례 먹게 되시던 분이 그런 식으로 몇 번을 했다 그래가지고 하면 그때 가서는 항생제들이 듣지가 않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방광염으로 인해서 입원을 하게 되고 거의 죽을 정도까지 악화가 돼서 중환자실에 입원을 한다든지 하는 정도까지도 나오게 됩니다. 방광염 때문에 에이 사람이 죽을 수 있을까? 아니면 방광염 때문에 그렇게 아플까? <laughs> 젊으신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죠. 지금 병원에 뭐 이 큰 병원들 보면 거기에 환자 리스트 쫙 보면 <laughs> 소변 그 방광염으로 입원을 해서 중환자실까지 가서 큰 중병을 앓고 계시는 분들이 다분히 있습니다. 모든 큰 병원을 가보면 아무 때나 그 환자들 리스트를 다 뽑아본다면 분명히 한 명, 두 명이 아니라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방광염 때문에 감염이 시작돼서 큰 병을 앓는 사람들이 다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방광염이 걸리시면 의사가 7일이든 5일이든 10일이든 그 환자의 컨디션에 따라서 준 거기 때문에 이 3일, 4일 먹고 좋아졌다고 해도 끝까지 먹어서 남아있는 균들을 모조리 죽여서 내성이 생기지 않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게 첫 번째 문제였고요. 자, 그럼 두 번째 문제는 뭐냐면 이번에 오셨을 때 감기 때문에 항생제를 복용하셨다고 했는데 보니까 박테리아 감염이 아니라 그냥 감기, 바이러스성 감염이었습니다. 그러면 이분은 항생제를 먹을 필요가 없는 분이었는데 자신이 자가 진단하고 항생제 남은 걸로 자가 치료를 한 거죠. 의사가 여기서 involve가 절대 안 됐잖아요. 자기가 진단하고 자기가 치료까지 한 거니까. 그러니기 때문에 필요 없는 항생제를 먹게 됐다는 게 두 번째 문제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문제는, 자, 만약에 오늘 오신 분이 박테리아성 감염, 폐렴이 걸렸다고 할지라도, 아니면은 박테리아성 그 폐의 염증이나 감염이 생겼다고 할지라도 방광염에 쓰인 항생제는 폐의 감염에 도움을 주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가 보통 방광염이 있으시면 흔히 처방하는 약이 ciprofloxacin 그리고 뭐 nitrofurantoin 계열의 약이 있는데요. 이 두 가지 다 폐에 대한 치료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뭐 Bactrim 같은 것도 쓰이는데 상기도 감염이나 폐렴에서 Bactrim의 효과는 굉장히 떨어지기 때문에 효과적으로 치료를 할 수가 없는 항생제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 감염에서 가끔 아목시실린을 주기도 하는데 보통 아목시실린은 그 방광염으로 쓰이긴 쓰이지만 자주 안 쓰이는 약이다 보니까 가장 흔한 약인 Cipro, Macrobid, nitrofurantoin 이런 약들이 방광염에만 효과가 있지 폐에 효과가 없는 거죠. 그럼 결과적으로 내가 실제로 폐렴이 걸렸다고 할지라도 먹었던 항생제가 듣지도 않는 항생제고, 결과적으로 그렇게 되면 다른 박테리아의 내성만 만드는 일을 하게 됐고 항생제에 대한 부작용이 있을 가능성만 남겨놓은 거죠.
자, 모든 치료에서 우리 의사들이 어떤 약을 처방할 때 부작용이 하나도 없는 약은 아무것도 없죠. 부작용이 이만큼이냐 이만큼이냐의 차이지 아무 부작용이 없는 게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항생제를 처방을 할 때 이만큼의 부작용의 위험성을 갖고 이만큼의 폐렴에 대해서 문제가 있을 거니까 요만큼의 부작용은 감수하겠다 해서 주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항생제를 내가 심심해서 먹든 감염이 돼서 먹든 이유 없이 먹든 이유 있든 먹든 그 약을 먹음으로써 오는 부작용은 가능성은 똑같죠. 어찌됐든 이유가 어찌됐든 먹으면 거기에 대한 부작용의 가능성 같잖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만큼의 가능성, 그 부작용의 가능성이 있는데 효과가 이만큼 있으니까 효과가 훨씬 많기 때문에 이거를 먹는 거지. 만약에 바이러스성 감염이다 아니면은 감염이 절대 없는데 아니면 그 감염에 그 효과가 없는 항생제를 먹었다고 하면 결과적으로 효과는 0%나 아주 작은 효과나 없는데 반면 부작용은 똑같잖아요. 그럼 이렇게 되면 부작용이 효과보다 베네핏보다는 더 높기 때문에, 많기 때문에 우리가 약을 처방하지 말라는 거잖아요. 결과적으로 똑같은 부작용의 퍼센트가 이 효과에 비해서 훨씬 커 보이죠, 이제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 때나 어떤 약을 처방을 하지 않습니다. 항상 약을 당뇨병이든 콜레스테롤 약이든 어떤 약이든 간에 항상 우리가 처방을 할 때 이 사이드 이펙트, 부작용이나 문제점보다 효과가 더 크기 때문에 하는 거기 때문에 그것을 판단할 수 있는 게 의사고 그 의사가 되기 위해서 그런 트레이닝을 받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감염이 오거나 하면은 의사를 찾으셔서 거기에 적절한 치료를 받으셔야지 집에서 혼자서 남은 항생제를 절대로 드시지 마시라고 꼭 간곡히 <laughs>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실제로 제가 한 2주, 3주 됐는데요. 어떤 환자분이 다른 내과 선생님한테서 항생제를 받아서 5일을 먹다가 콩팥이 완전히 망가져서 지금 투석을 시작한 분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선생님이 잘못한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때 감염이 심하게 있었기 때문에 항생제를 할 수밖에 없었고 그렇게 했는데 우리가 그 부작용이 이만큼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걸리는 사람은 그렇게 투석까지 가는 사람들이 우리가 종종 보게 됩니다. 그러면 이 가능성이 있어도 우리가 큰 감염 때문에 주다가 보니까 문제가 생기는 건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이 감염도 안 생긴 사람이 먹는다고 하면 얼마나 쓸데없는 자신이 위험한 곳으로 자신을 몰고 가는다고 생각을 해야겠죠. 그래서 실제로 우리들이 감염 같은 것을 볼 때 굉장히 많은 치료를 하면서 문제도 많고 하지만 훨씬 효과가 많기 때문에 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또 의사가 또 처방했다고 문제가 많으니까 나는 안 먹는다. 그것도 잘못된 거죠. 꼭 감염이 걸려서 항생제가 필요했는데 안 먹고 돌아가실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럼 돌아가시는 것보다는 최악의 경우에 돌아가시느냐 콩팥이 망가지느냐, 서로의 최악을 본다고 하더라도 이게 낫기 때문에 우리가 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거기에 전문가가 전문적으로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치료를 하는데 따라야 가장 효과적이고 안전한 치료를 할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